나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일한다. 나는 특별하고 멋진 사람이다. 나는 매일 발전한다. 나는 성공한 사람이다. 나는 내 삶에 감사하다. 나는 모든 문제의 해결책을 가지고 있다. 나는 대체될 수 없는 소중한 사람이다. 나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있다. 나는 뛰어난 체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나는 용기와 자신감이 넘친다. 나는 모든 일에서 열정적이다. 나는 모든 면에서 긍정적이다. 나는 매일매일이 기대된다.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다. 나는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모든 일에 목표가 뚜렷하다. 나는 어떤 일이든 극복할 수 있다. 나는 내 일에 선택권을 쥐고 있다. 나는 마음먹으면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들로 채워나간다. 나는 지금 필요한 모든 것을 갖췄다. 나는 늘 올바른 결정을 내린다. 나는 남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가능성이 무한하다. 나는 언제나 운이 좋다. 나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 나는 혼자서도 강하다. 나는 내 삶의 주인공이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언제나 운이 좋다. 내 인생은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나에게 일어난 일들이 그 무엇이든 모든 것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하루가 다르게 탁월해진다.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것은 곧 현실로 다가온다. 우리 가족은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인류를 사랑하며 선한 나눔을 하는 부자이다. 나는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하다. 나는 손대는 것마다 성장하고 발전한다. 나는 끊임없이 배우고 바람직한 가치를 나눈다. 내가 지금 말하는 순간 모든 것이 다 좋아졌다. 나는 만나는 모든 사람의 인생을 풍요롭게 한다. 매일 기적 같은 하루하루가 감사하다. 모든 것이 고맙다.